혹시 지금 거실의 중심을 잡아줄 완벽한 티비를 찾고 계신가요? LG전자 포케이 UHD QNED TV 육십오 인치 모델은 당신의 거실을 한층 더 세련되고 아늑하게 만들어줄 최고의 선택입니다. 이 티비는 포케이 UHD 화질과 QNED 기술이 결합되어 압도적인 선명함을 자랑합니다. 넷플릭스나 유튜브를 시청할 때 마치 실제 현장에 있는 듯한 몰입감을 선사합니다. 또한 LG QNED AI 기술 덕분에 시청 환경에 맞춰 화면과 사운드를 자동으로 최적화해 주어 별도의 설정 없이도 최상의 화질과 음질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벽걸이형 디자인은 공간 활용도를 높여주며 깔끔한 설치로 인테리어 효과까지 더해줍니다. 엘지라는 브랜드의 신뢰도와 함께 이 티비는 당신의 일상을 특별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. 많은 소비자들이 이 제품의 화질과 스마트 기능에 대해 높은 만족도를 보이고 있으며 설치 과정 또한 전문 기사님의 빠르고 깔끔한 서비스로 안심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이 티비를 선택하여 매일매일 특별한 시간을 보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